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곱셈표 만들기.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가 있고 여기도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가 있습니다. 이 표를 만들 때는 여기 세로의 곱, 세로와 가로를 곱해서 그 두, 두 숫자가 만나는 칸에다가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영 곱하기 영은 영이 되고 일 곱하기 영도 영이 되죠. 일 곱하기 일은 두 개가 만나는 곳 일이 됩니다. 삼 곱하기 이를 하면 육이 됩니다. 이렇게 만나는 가로와 세로의 숫자가 만나는 란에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점선을 따라, 따라서 접었을 때 만나는 두 수는 같습니다. 점선이 이렇게 쭉 그어져 있죠. 여기에서 이 두 개를 접었을 때 제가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었습니다. 접었을 때 어떻게 만나요? 이거 두 개가 만나죠. 이와 이가 만나, 만납니다. 또 이 구를 기준으로 어떻게 해요? 만나는 게 팔과 팔이 똑같습니다. 또 여기서 보면 이십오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사, 이십사 똑같습니다. 사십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십팔, 사십팔 접었을 때 만나는 두 수는 어때요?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점선을 따라 접었을 때 만나는 두 수는 같습니다. 그리고 빨간 선 네모 안에 사 단 곱셈 구구는 곱이 사씩 커집니다. 지금 여기 빨간 선이 아니라 이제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 여기, 여기가 빨간 선이 아니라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네모 안에 보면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지금 사 단이 계속 적어져 있죠. 사 단의 곱셈 구구는 몇씩 커집니까? 사씩 커집니다. 지금 칠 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칠, 십사, 이십일, 이십팔. 칠 단은 몇씩 커져요? 칠씩 커집니다. 칠씩 커집니다. 지금 여기 곱셈표에서 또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사, 팔, 십이, 십육 이 지금 사씩 커지는 규칙과 똑같은 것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